개인정보의 중요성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요. 내 정보가 유출되면 단순히 스팸 문자나 홍보 전화 때문에 귀찮아지는 수준을 넘어서 제삼자에 대한 범죄에 이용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직접 범죄 피해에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부, 공공기관, 기업 입장에서도 관리하고 있는 개인정보의 철저하고 안전한 보호가 더욱더 중요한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많은 기업들의 영업활동이 온라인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예 온라인이 기업활동 그 자체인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런데 여전히 상당히 많은 수의 사이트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정해서 회원 가입한 다음에 로그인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기업이 엄청나게 많은 고객의 개인정보를 모아서 보관하게 됩니다. 물론 마케팅상의 장점도 있고 또 고객의 선택이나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그에 따르는 위험도 상당합니다. 관리 소홀이나 해킹으로 고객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서 회사의 막대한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때도 있고요. 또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는 이유로 책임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국내외 여러 유명 기업들도 고객정보 유출로 상당히 오래 고생했는데요. 직원의 잘못으로 유출된 경우 회사는 물론 또 그 직원 개인도 책임을 면할 수 없기 때문에 크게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개인정보 보호 중요성이 커진 상황에서 법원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해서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또한 앞으로 어떤 방향에서 판단할 것인지 예상할 수 있는 대법원 판결이 선고돼서 소개하겠습니다. A는 서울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의 관리소장이었는데요. 그런데 이 아파트 입주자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부 입주자들이요, 아파트 선거관리위원장에게 입주자 대표회의의 아파트 공사입찰 관련 부정행위를 문제 삼아서 동대표 중에 아홉 명에 대한 해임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입주자들의 동호수 그리고 이름, 전화번호 등이 기재된 동대표 아홉 명에 대한 해임 동의서도 전달했는데요. 이걸 받은 선거관리위원장은 아파트 관리소장 A에게 동대표 해임 요청에 대한 적법성 검토를 맡기면서 그 동대표 해임 동의서까지 함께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관리소장 A는요, 입주자 대표회의의 기술이사로서 해임동의 대상으로 기재된 동대표 그 B에게 그 해임동의서를 볼 수 있도록 제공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B는 그러한 해임동의 요청을 주도한 주민의 남편 C를 고소했는데요. 그때 고소장에 관리소장 A로부터 받은 해임동의서를 읽어서 알게 된 C의 전화번호를 기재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소된 C가 나중에 이 사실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자 검찰은 관리소장 A는 개인정보 처리자로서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누설했다, 이렇게 보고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기소했습니다. 어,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 처리자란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용하기 위해서 뭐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및 개인을 말하는데, 관리소장 A가 개인정보를 넘겨받았기 때문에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한다는 거죠. 그런데도 다른 사람에게 그걸 제공했으니까 개인정보보호법을 위반했다고 본 겁니다. 검사가 기소했기 때문에 형사재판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일 심과 이 심 모두 관리소장 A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우선 법원은 설령 관리소장 A가 선거관리위원장으로부터 동대표 해임 동의서를 교부받음으로써 이제 거기 기재된 뭐 입주자 성명, 동호수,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일시적으로 보유하게 됐다 하더라도 그거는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그 개인정보 누설 행위를 처벌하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본 거죠. 한편 검사는 이러한 무죄 판결에 불복해서 상고했고요. 대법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은 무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유죄 취지로 돌려보냈습니다. 즉 대법원은 일, 이심과 정반대로 판단한 거죠. 대법원은 이렇게 봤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유출한 경우 당연히 처벌되고, 또 비록 개인정보 처리자가 아니라 하더라도 개인정보를 처리하거나 처리하였던 자 역시 부정하게 그 개인정보를 제공한 경우에는 처벌 대상이라고 본 겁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아파트 관리소장 A는 업무를 처리하면서 주민들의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하거나 또는 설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개인정보를 처리하거나 처리하였던 자에는 해당한다고 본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지위에 있는 관리소장 A가 업무상 알게 된 주민들의 개인정보 중에 일부라도 제삼자에게 알려줬다면 이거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처벌받아야 한다고 본 거죠. 또한 같은 혐의로 기소돼서 역시 일, 이심에서 다 무죄 선고받았던 동대표 B에 관한 판결 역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됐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법원 판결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사점을 줍니다.
개인정보 유출 시 처벌받는 대상을 정함에 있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해석한 것으로 이해되는데요. 특히 재판부는 이 사건 판결 과정에서 개인정보보호법의 취지까지 두루 고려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이 개인정보 처리자 외에도 개인정보를 처리하거나 처리하였던 자를 의무 주체로 하는 금지행위를 규정함으로써 개인정보 처리자 이외의 자에 의해 이루어지는 개인정보 침해 행위로 인한 피해를 방지해서 사생활의 비밀 보호 등 개인정보보호법의 입법 목적을 달성하려 한 것이라고 특별히 언급했는데요. 따라서 개인정보보호법의 의무 주체인 개인정보를 처리하거나 처리하였던 자는 개인정보 처리자, 즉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기 위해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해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및 개인 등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소정의 방법으로 처리하거나 처리했던 자를 포함한다고 본 겁니다. 그럼에도 원심은 관리사무소장을 개인정보 처리자라고 할 수 없다면서 무죄로 봤으므로 개인정보보호법의 적용 대상자에 관한 법리를 오해해서 판결에 영향을 미친 위법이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정보사회의 고도화와 개인정보의 경제적 가치 증대로 사회 모든 영역에 걸쳐 개인정보의 수집과 이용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개인정보 유출, 오용, 남용을 비롯한 개인정보 침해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프라이버시 침해는 물론이고 명의도용 뭐 또는 전화 사기를 비롯한 정신적, 금전적 피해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모두가 개인정보를 확실하게 보호해야 하는데요. 다양한 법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선 오늘 여러 차례 말씀드린 개인정보보호법은 물론이고 대통령령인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직제, 그리고 또 개인정보보호법이 정하고 있는 개인정보단체 소송에 관한 그런 구체적 내용을 정한 개인정보단체 소송 규칙도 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도 있고요. 법원, 헌재, 검찰, 공수처, 선관위 등 중요기관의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규정도 각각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인정보 보호는 국가나 공공기관만의 의무가 아닙니다. 사기업이나 개인에게도 마찬가지 의무인데요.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기업 이미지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아이티 기업 또는 보안 관련 업체의 경우에는 더더욱 큰 타격을 입게 되죠. 이미지 실추라는 무형의 불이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실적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사고 발생 후에 뒤늦게 사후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비용과 시간이 다소 소요되더라도 사전에 제대로 관리하고 위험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우선 고의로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불법으로 수집하거나 유출하지 않는 것이 우선이겠죠. 그리고 만에 하나 혹시라도 업무 중에 실수로 회사 고객의 개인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는 최대한 신속히 보고해서 차단 및 전파 방지 조치를 취해야 하겠죠. 아무리 정보보호 수단이 발전하고 기술이 진보하더라도 개인정보 유출 위험은 앞으로도 계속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회사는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그러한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